천구백삼십팔 년 중일전쟁이 한창이던 스야마, 참전하게 된 청년을 배웅 중인 많은 인파들 사이로 츠기오는 그를 부럽게 바라보고 있었죠. 군국주의 시대였던 만큼 국가를 위해 군인이 되어 희생하는 것이 최고의 미덕이었고 마을의 영재 츠기오도 군인이 되길 소망하며 집으로 돌아오는데 마을에서 행패를 부리는 타다아키들을 마주하죠.
お天才少年、帰ったらお前に言うとき、男の味思い出させたら。お前はバカにしたな。お前のおっぱいおいしかろ。この国の島か。
그는 어릴 적 부모님을 여의고 의붓할머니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집에 돌아와 열심히 공부 중이던 츠기오, 어딘가 몸이 좋지 않았고 그는 다음날 마을의 병원을 찾아갑니다.
大きく息吸うて。そう。軽い肺門真珠にかかっとるな。あんまり無理せんようにしてたら三月ぐらいで治るやろ。
가벼운 병이라는 말에 안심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츠기오. 학교 선배 테츠오가 다가와 무언가를 건네주는데
欲しかったらやるで。
그는 마을의 요바이 풍습을 지적하곤
夜中に村の中歩いたらわかる？
발걸음을 옮기죠. 이어 츠기오는 들판에 숨어 사진을 감상하는데
何してんの？何見てたん次や。
츠기오의 짝사랑 야스요가 다가오고 츠기오는 황급히 사진을 숨기죠. 두 사람은 서로에게 호감이 있었지만 이어질 수 없는 사촌관계였습니다. 뒤이어 츠기오는 마을의 아이들과 놀아주며 시간을 보내는데 요바이에 노출된 아이들은 그 모습을 따라하곤 했죠. 그렇게 그날 밤 학교 선배의 조언대로 밖으로 나가 요바이를 구경하기로 합니다. 모두가 잠든 시각 여러 집을 기웃거리던 츠기오, 요바이 중인 아주머니 에리코를 발견합니다.
夫婦もんでもあれへんのに。
난생 처음 보는 장면에 넋을 잃고 돌아가는 츠기오, 타지인들의 요바이를 저지하려는 경비대원들을 마주하죠.
交代で見回りしとるんや。忠明のおかげで悪い噂立てられて巻き込まれんよう早く帰った方がええ。
ご苦労様です。
다음날 저녁, 혈기왕성한 청년 츠기오는 공부가 손에 잡히지 않았고 에리코의 집으로 향합니다.
エリコさん、起きてありますか？
次男ちゃん、暑いから脱ぐけどかめへん。村一番の男の味ってどんなんやろか。
그렇게 츠기오는 어른들의 세상에 눈을 뜨게 되죠.
いや、もう出た。
그리고 며칠 후
おばやん、いてる？
おばやんやったらどことで茶飲み話してますわ。
おばやんに頼んでくれへん？
お金？
しばらく家開けてるから夜暇やったら遊びにおいで。
미요코의 플러팅에 그날 저녁 곧장 집을 찾아갑니다.
おばやんからお金預かってきました。
그렇게 다음날 야스요를 만난 츠기오, 뜻밖의 고백을 받게 되고
これあげる。女の方から打ち明けるやなんて。
安代、ありがとう。
행복할 것만 같았던 그의 미래는 징병검사에서 무너져버리죠.
もう一度よく調べてください。
日本帝国陸軍の軍医を疑うつもりか。そんな体で帝国陸軍の兵隊が務まると思うのか。
그토록 꿈에 그리던 군인이 될 수 없었을 뿐더러 당시엔 치료법도 존재하지 않았고 츠기오는 절망에 빠져 마을로 돌아오죠. 그런데 마을엔 벌써 소문이 돌아 사람들 모두 전염을 우려해 츠기오를 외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그날 밤 할머니는 츠기오를 위해 날달걀을 가져오지만
お前の気持ちわからんのか。
츠기오는 아무 소용없는 것을 알면서도 할머니를 위해 날계란을 입에 넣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야스요를 만나는데 청천벽력 같은 말을 듣게 됩니다.
来月結婚するんや。病気がどうやから言うてよその人のとこ行くのと違う。
짝사랑하는 야스요마저 중매 결혼으로 곁을 떠나게 되고 화를 풀 곳이 없어 강아지를 괴롭히는 그때
背中さすてあげようか。
ええ匂いが残っとる。
いややわ。
카즈코가 그의 등을 쓸어주죠. 그리고 그날 밤 또다시 요바이를 하러 에리코의 집에 찾아가지만
エリコ、
うちの帰ってんのよ。もう来んといて。
なんちゅう言い草や。
なんや次おかいな。
帰りますわ。悪いから。
요바이를 거절당하자 등을 쓸어준 카즈코의 집으로 향하는데
次やないか。毎日ブラブラしてて何がヨバイや。母ちゃん何やや言うてん。
전염될까 코를 막은 카즈코의 모욕감을 느낀 그는 그녀를 겁탈하려다 마음을 바꿔 집을 빠져나오죠. 그렇게 집으로 향하려는 츠기오의 앞에 분주한 마을 경비대 사람들이 보이고 츠기오는 경비대 사람들이 타다아키를 구타하는 모습을 목격합니다. 요바이를 서슴지 않는 유조 아저씨가 나서 타다아키를 살해해 나무에 매달자 츠기오는 경찰에게 유조의 범행임을 신고하려 하죠.
駐在さん。
おう、次男か。
あれ自殺やない。俺見たよ。
次男のやつ勉強のしすぎでわけのわからんこと口走り言うて村でも有名なんや。
유조의 심기를 건드렸다고 생각한 츠기오는 다음 희생자는 자신일 거라 겁을 먹게 되죠.
俺も殺されるかもしれん。用ない人間は山に埋められる。土の中って冷たいんやろな。
츠기오는 다음날 총포점으로 향해 총기를 구매합니다. 그리고 그날 밤 츠기오는 마을 지도를 그려 자신에게 모욕감을 안긴 이들의 집을 기록하죠.
おばやん一人残さんからな。
그리고 다음날 야스요가 이혼을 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고 중매를 선 츠네오에게 불만을 품은 츠기오는 그녀의 염소에게 화풀이를 하죠. 몸이 좋지 않아 농사도 짓지 못하는 츠기오가 점점 난폭해져 사람들에게 행패를 부리자 마을 사람들은 점점 그를 두려워하게 되고 그날 저녁 어김없이 미호코의 집으로 향해 요바이를 하려는데 미호코의 남편에게 걸려버리죠.
中地さん、美代子さんにおばやんからことつけ。
그렇게 츠기오는
病気持ちの癖からして
또다시 실랑이를 벌이고
ぶち殺してほしいんか。
미호코가 할머니를 데려와 상황은 겨우 마무리됩니다. 그렇게 다음날
俺の病気うつったんやないのか。
おばやんももうお迎えが来てもおかしない年や。おばやんが死んだら好きなことしてもええ。
자신 때문에 몸져 누운 할머니를 위해 약을 구해드리지만 할머니는 츠기오의 이상한 행동들에 자신을 독살한다고 생각해버리죠. 유일한 가족이었던 할머니마저 자신을 믿지 못하게 되자 츠기오는 더욱 소외감을 느끼게 되고 야스요의 집을 찾아갑니다.
ここにおらせてくれ、安代。
츠기오의 객혈을 아무렇지 않다는 듯 몸에 기얹자 정신이 번쩍 든 츠기오는 집으로 돌아가죠.
殺せるもんなら殺してみやがれ。
뒤이어 며칠 후 할머니의 신고를 받은 경찰들이 집에 도착하는데
赤松や、もういっぺんよう考えてから言う。
杉尾がわしに毒飲ませなんてあれせん。
할머니의 해명으로 상황은 넘어가는 듯 했으나 츠기오의 총과 무기들을 모조리 압수당하죠.
これここらの山で取り相手するにはえらいぎょうさん集めてくれたもんやの。
ほとぼり冷めたら返してくれる。中地んとこ謝りに行っとけや。
그렇게 다음날 마을 사람들이 카즈코의 결혼을 축하하는 그 시각,
スネはもうこれで一安心。
츠기오는 시내에 있는 총포점으로 향해 또다시 총을 구매하죠.
おいでやす。
座ってもええ？またお嫁入り。好きなようにしてかまへんよ。
그렇게 며칠 후 모든 준비를 끝마치는 츠기오.
安代様、お元気ですか。僕は戦場へ行きます。じゅうがつはつか戦場へ行きます。その日、村には絶対近づかないで。戦場へ行きます。安代様、本当のさようならで。
야스요에게 편지를 보내고 마을의 전기를 끄는 뒤 집으로 돌아와 할머니와 마지막 식사를 하죠.
今日はほんにべったな日や。
이후 마을 사람들이 잠에 들자 츠기오는 자리에서 일어나 옷을 갈아입습니다.
おばやん、笑うて見送ってくれや。俺を夜叉にしてくれ。
犬丸月男君万歳。
할머니를 죽인 츠기오는 이웃집으로 향하죠.
どないしたんや。えこどこじゃ。呼ばいに来たで。
おめでとうさん。
자신을 멸시하던 카즈코와 그의 엄마를 살해한 츠기오. 자신을 보고 수군대던 마을 사람들을 하나둘 살해합니다.
次や。
安代。
もういやいや手紙もろ慌てて戻ってきてなんか思っ次や。
뒤이어 야스요를 중매시킨 츠네오를 살해하고 요바이를 즐기던 마을 경비대 대장 유조를 찾아가죠.
誘導出てこんかい。助けてくれ。
하지만 유조의 철통방어에 츠기오는 발걸음을 옮겨 처음 요바이를 했던 에리코에게 향합니다.
おっちゃんには関係ない。行こう。あんたが最後や。どいてくれや。
ここがいかんのや。終わったんや。俺はこれで終わりや。
그렇게 자신을 경멸하던 마을 사람들을 모조리 살해한 츠기오. 야산에 올라가 스스로 목숨을 끊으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枯れすすき咲かない。皆様方よ、さようならでございますよ。
안녕하세요, 덕봉입니다. 오늘의 영화 천구백팔십삼 년에 공개된 다나카 노보루 감독의 오밤중의 마을이었습니다. 실제 사건인 쓰야마 대학살을 모티브로 한 이 영화는 외딴 시골 마을에서 벌어진 참혹한 범죄를 통해 인간의 광기, 사회적 고립, 그리고 공동체의 어두운 면을 다루는데요. 감독은 이 이야기를 단순한 범죄극이 아니라 당시 일본 사회의 억압, 공동체 내부의 침묵과 방관을 비판적으로 풀어낸 것 같습니다. 모멸과 소외 속에서 점차 무너져가던 한 인물이 결국 괴물로 변해가는 서사가 영화 조커가 생각나기도 했지만 현대 작품처럼 세련되기보단 건조하고 느린 전개와 가해자 중심 서사에 대한 윤리적 측면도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한 비극의 기저에 무엇이 있었는지 성찰해볼 수 있는 작품으로 한 번쯤은 곱씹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본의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만든 공포영화 오밤중의 마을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